네 달, 그러니까 다음 달 구 일에서 이십사 일 사이에 재발사 된다고 하는데요. 나로 어떻게 보십니까? 되게, 되게 복잡하고 어려운 얘기인데 국민적인 관심사로 떠오르는 것 같아요.
네.
네. 어떻게 보십니까?
국민적인 관심사를 이제 정부와 언론이 어느 정도는 만들었죠.
관심이 있으세요, 진짜로? 네, 기자님이시니까 아무래도 만드셨겠군요.
아, 저도 관심이 많습니다.
많으세요?
왜냐하면 아,
개인적으로?
왜 많으신 거예요, 도대체?
개인적으로요? 개인적으로도 관심이 있죠. 음. 왜냐하면 뭐 다른 걸 다 떠나서 나로호 발사가 사실 아무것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. 도대체 저거 위성 저거 쏘는 게 도대체 내 삶과 무슨 영향을 미치냐,
음, 네.
상관이 있어.
상관이라고 얘기하는데 몇 가지 긍정적인 측면이 있습니다. 일단 뭐 경제적인 측면은 좀 나중에 제가 말씀드리고, 다른 걸 다 떠나서 뭐 굉장히 추상적인 말이긴 하지만 국민적 자긍심, 자긍심이 생기죠. 이번에 나로가 성공했다면은 세계에서 열 번째로 위성 발사를 성공한 나라가 되거든요.
음, 음.
사실 왜 세계 십 위 안에 들었다 그러면은 뭐 부족한 성과는 아니잖아요.
우리는 너무 탑텐을 좋아해.
좋아하죠.
근데 사실은 그게, 그게 굉장히 의도가 다분하죠.
그렇죠.
네.
예.
그거 너무 급하게 또 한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.
예, 스페이스 클럽 안에.
예. 그리고 사실 경제적 효과도 적지 않은데, 사실 경제적 효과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일단 전 세계 그 우주개발 시장을 한번 봐야 됩니다.
네. 네.
전 세계 우주개발 시장이 약 작년 기준으로 삼백십육조 원 정도가 되거든요. 그래서 어마어마, 예, 어마어마한 시장입니다.
삼백십육 조.
근데 이 중에서 우리나라가 차지하는 비중이 팔천억도 안 돼요.
음.
근데 우리나라가 그만큼 위성 기술이 없기 때문인데, 나로가 잘 발사가 돼서 우리나라가 위성에 관련된 원천 기술을 확보를 했을 때는 사실 우리나라가 제조업 늦게 뛰어들어도 세계에서 일 위가 되는 거 많거든요. 반도체 그랬죠.
네.
디스플레이 그랬죠. 조선도 그랬거든요. 그런 것처럼 아직까지는 섣부르게 이야기는 할 수는 없지만 위성 기술에 있어서도 원천 기술을 확보를 한다면 세계 시장에 대한민국의 주요한 수출 제품 중에 하나가 위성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.
저는 이렇게 아는 게 좀 적어서 솔직히 그 발사가 된다고 이거 남의 위성을 쏴서 올리는 게 우리나라 위성 발사체 기술하고 어떻게 크게 연관이 있는지, 차라리 그냥 그 기술이 있구나 정도만 인정되면 되지 굳이 꼭 또 발사가 해야 되나요?
아니, 저는 이제, 저는 어릴 때 사실 우주 과학자가 꿈이기도 했어요.
와우.
예, 그래서 우주의 그 뭐 코스모스, 예, 코스모스, 예, 코스모스 읽고 막 되게 감동받아서 이렇게 하늘
연령대가 딱 그, 예, 과학자를 꿈꿨던. 예, 아, 그죠.
그렇죠, 그렇죠.
쳐다보고 막 그럴 때가 있었는데, 중요한 거는, 그러니까 저는 장동준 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주에 대한 개발은 굉장히 중요해요.
코스모스. 추억.
왜냐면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고 미래에 우리한테 무엇인가 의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.
네.
근데 제가 이제 좀 우려하는 바는 너무 이게 정부 주도로 잘못된 방향으로 너무 급하게 사실은 가고 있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.
음. 그러니까요.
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게 무슨 경제적인 효과가 있어? 러시아가 들어와서 돈 받고 사실 날려주는 거거든요.
예.
그게 사실 경제적으로 외국에 그렇죠.
그 발사 용역이라고 그러잖아요.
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이, 이 나로라는 것들이 원래 과거에 우리가 뭐 액체 연료를 써서 로켓을 발사하려고 굉장히 연구를 끊임없이 해오고 있었어요, 실제로는.
그쵸. 예.
근데 이제 북한에서 대동 뭐 이렇게 뭐 미사일 쏘고 막 이러니까 정부에서 급하게 빨리 쏴라.
음.
그러다 보니까 빨리 쏠 방법은 이렇게 내재화해서 뭔가 이렇게 쌓는 것보다는 어디서 들여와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러시아와 긴급하게 이제 계약이 됐고, 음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세 번의 이제 발사의 기회가 있었는데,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지금 미래, 한국을 미래를 위해서는 꼭 필요하다.
네.
다만 이걸 어떻게 정말 제대로 준비할 수 있을까? 음. 다시 이제 원점에서부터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저도 뭐 비슷한 논점에서 뭐 내용을 좀 읽어보면 이런 것 같아요. 딱 그 말씀인데 사실상 미국의 그 인공위성이나 아니면 위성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발전한 목표도 사실상 정부 주도였어요.
네.
솔직히 그때도 소련하고 미국하고 달나라에 누가 먼저 보낼 거냐.
경쟁이었죠. 맞습니다.
네.
자존심의 싸움이었습니다. 거기에는 무슨 국위기구 뭐 다른 거 별로 다 필요 없었고요.
경제적 효과는 필요가 없었어요.
그런 거 계산하지 않았고요. 야, 소련이 저렇게 먼저 달나라에 사람을 보낸대. 이건 미국이 전 세계 일 등 국가라는데 자존심이 있지라고 해서 그 경쟁이 시작됐고 그게 상당히 먹혔기 때문에 십 년 동안 엄청난 투자를 해서 달나라에 보냈던 겁니다.
네.
그러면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게 해야 되느냐? 그 관점에선 미래 시장 먹거리니까 분명히 우리가 위성 기술에 대해서 어, 장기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딱 그 말씀이에요. 야, 북한이 뭐 올라간대. 그럼 우리도 내년까지 올라가야지. 이건 좀 아니죠. 그러니까 투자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걸 그렇게 단기 목표 성장으로 간다라는 건 저는 좀 그건 반대입니다.
아, 근데, 음.
개인적으로.
음. 어떻게 뭐 우주인을 꿈꾸셨나요?
전혀, 전혀 아니죠.
우- 우주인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?
저는 뭐지?
<laughs>
이제 막, 막 던지시는데요?
우주인까지?
막 던지시는데?
어, 안 되는데.
네.
저는 약간 좀 딴 얘기를 하고 싶은데, 과연 저희가 우리나라가 지금부터 투자해가지고 여기에 돈을 쏟아부으면 이걸 잘 개발할 수 있는 과학자들이 한국에 많이 있을까요? 이게 저는 약간 요새 걱정이에요.
음,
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시대에는 자라는 어린이들이 다 나는 과학자가 될 거야 라고 꿈을 꾸던 시대가 있었잖아요. 근데 지금은 뭐 다 그렇게 해서 간 다음에도 이빨 뽑으러 가고 턱 깎으러 가고 뭐 지방 빼주러 가고 하는 전문대학원
지금은 다 연예인을 꿈꾸고 있죠.
네.
많이 가잖아요. 그래서 과연 저걸 개발을 할 과학자들이 계속 자라나고
수급이 될까?
네.
음.
있을까가 되게 걱정.